와, 저 새끼한테 다 누웠어. 핑 찍어줄게. 이쪽에 있었어. 3번 핑.
딴 애가 죽였다.
응. 아, 내가 다 기절시킨 거, 씨.
여기 위에.
4대3이야?
4번. 오, 돼질 뻔.
너한테 스모크 까줄게. 어그로 끌어줄게, 저걸로. 야야야, 그냥 이렇게 뛰어가면 어떡해. 바로 앞.
왼쪽으로 돌아야 돼, 왼쪽으로.
0.
멋있다.
아, 던질 거 없나, 이 새끼? 아, 연막밖에 없네.
아, 던질 거 하나도 없어, 씨. 마지막 하나.
아, 좆됐다. 하나 남았어?
응.
내가 널 도와줄게. 어, 뭐야.
또 날라오네.
오, 씨발. <laughs> 깜짝이야.
여기 있네, 여기. 내가 핑 찍은데. 야, 씨.
아, 나 권총으로 쐈어, 권총으로.
여기 춤추고 있어.
권총으로 쐈어. <laughs> 나도 0kill.